구독 안 누를 거야? 구독 안 누르면 어떻게 되는지 내가 보여줄게. 구독 안 누르면 이렇게 되는 거야. 얼른 눌러! 오늘 빅사이즈 옷이 왔는데 여러분들 오늘 빅사이즈 옷이 왔다 이 말이에요. 제가 제가 빅사이즈 정보, 옷 정보를 알려드립니다. 어? 제가 빅사이즈 옷 정보를 알려드립니다라는 유튜브 영상을 올린 이후로 그 유튜브가 거의 지금 구만 회가 넘어서 굉장히 많은 사람들이 빅사이즈였던 자기의 몸을 예쁜 옷으로 가릴 수 있는 시대가 됐다 이 말이에요. 아직 그 시대가 된 건 아니지만은 어찌됐든 자신감을 좀 얻었다 이 말이에요. 그래가지고 인연이 닿은 남분분 사장님의 그 사장님을 저번에 만났었는데요. 그 남분분 사장님이 저랑 동갑이에요. 근데 진짜로 졸라 귀엽게 생겼어요. 그 분 같은 경우에도 저처럼, 저처럼은 아니지만 그래도 몸이 통실통실한 아이입니다. 그 아이와 친구가 돼서 옷을 지금 너무너무 고맙게 잘 받고 있는데 오늘 또 옷이 왔습니다. 짜라란! 안 덮었어요. 자, 빅사이즈 옷, 빅사이즈 옷 언박싱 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뭐야, 엄청 보냈네 또. 헉, 이게 뭐야? 뭔데? 와, 너무 예뻐! 와, 너무 예뻐! 이거 짱 이뻐? 미쳤어? 오케이. 이거 한번 입어주고. 이거 지금 입어줘? 자, 한번 뜯어보자, 이것도. 전자는 몇 개냐고요? 한 개, 한 개, 한 개부터 돼요. 왜요? 자. 와, 치마네, 이것도. 이것도 치마거든요? 이거 안에다가 블라우스나 하얀색 뭐 입어야겠네. 안 맞으면 어떡하는데. 야, 나 가, 가슴 안 맞을 것 같다. 괜찮나? 가슴이 안 맞을 것 같은데? 자, 이렇게, 오케이. 그리고 제가 정말 가지고 싶었던 이 옷이 드디어 왔습니다. 짜라란! 짜라란!
게이버디 졸라이버디. 자, 뭐부터 입어볼까요? 일단 이거 여름 사이즈. 여름 사이즈 한번 입어볼게요. 여름 사이즈. 짠! 이런 이런 느낌입니다. 자, 이런 느낌. 자, 이런 느낌이에요. 네? 어떻게, 어떤 느낌인지 알겠죠? 네? 딱 이렇게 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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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탁. 이런 느낌이에요. 이게 주머니인가? 어? 어? 어, 가슴 안 맞다. 아, 가슴 안 맞아. 잠깐만. 여기가 가슴이야?
만들기 귀여워.
가슴이 어디? 가슴이 어디로 가야 돼? 이걸 끝으로 묶으면 되고.
만들기 귀여워.
뭔데? 뭔데, 랑띠 뭔데? 여섯 개 감사합니다. 아, 가슴이 안 맞아요. 어. 여섯 개 감사합니다, 랑띠씨. 여러분들. 이렇게 묶으면 된다고, 이렇게? 아, 근데 내가 이런 옷이 참, 이런, 이런 옷이 좀 귀엽긴 한데, 내가 가슴이 안 맞아가지고. 자, 하얀색 드레스는 이런 느낌이에요. 짜란! 와, 근데 난 여기 허리가 안 잡히니까 되게 뚱뚱해 보인다. 실제로 봤을 때 되게 예뻤는데 너무 일자 느낌으로 나오, 나오지? 어? 어, 너무 통으로 떨어져서 뚱뚱해, 뚱뚱해진, 뚱뚱해 보이는 느낌 아니냐? 여기를 탁 잡아줬어야 되는데 난? 날씬해 보여? 진짜로? 오케이. 자, 이런 옷들을 팔고 있는 남, 남, 남남분 정말 많은 사랑 부탁드립니다. 여러분들 아시겠죠? 네?